계속되고 있지만 유독 뜨겁다 못해 펄펄 끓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정치계입니다. 왜냐하면 사월 국회의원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대의민주주의 민주주의 제도를 택하고 있기 때문에 총선을 통해서 각 지역과 분야를 대표하는 국회의원들을 뽑는데 그 국회의원들을 정말 잘 뽑아야 합니다. 그들이 우리의 대표로서 국회에서 우리의 삶과 연관된 여러 법안들을 발의하고 제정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그들이 지역과 분야의 대표로 뽑혀 국회에 들어가면, 그래서 그들이 어떤 선택과 결정을 내리게 되면 그 선택과 결정이 우리가 원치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선택과 결정에 따른 결과들을 고스란히 뒷감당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처음부터 후보의 면면과 이력을 잘 꼼꼼히 살펴서 그중 나은 사람, 가장 괜찮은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만약 가장 나은 사람이 없다면 가장 나쁜 사람부터 지워나가야 되죠. 가장 나쁜 사람부터 지워나가서 이제 마지막에 남는 사람, 그나마 좀 나은 사람이 되겠죠. 성경에 등장하는 첫 번째 사람은 아담입니다. 이 아담의 뜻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아담이라는 이름이 말해주듯이 아담은 한마디로 인류의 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담이 하나님이 금하신 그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의 선택과 행동은 단지 아담 개인의 선택과 행동, 그 개인에게만 영향을 미친 행동이 아니라 인류를 대표한 대표자로서의 선택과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를 대표한 그 대표자 아담의 선택과 행동은 온 인류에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죄가 들어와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고 그로 인해 죄의 삯인 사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첫사람 아담이 인류를 대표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뱀의 말을 들음으로써 죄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를 선택한 결과로 온 인류가 이 죄의 삭신, 죄의 삭의, 죄의 삭신 사망의 대가를 치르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류의 대표인 첫사람 아담의 불순종과 실패가 온 인류에게 죄와 사망이라는 결과를 낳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도 이 죄와 사망의, 사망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류를 이 죄와 사망의 속박에서 풀어주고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사용하실까요? 그것은 새로운 대표를 통해서 죄를 대속하고 사망에서 구원하시는 방법을 사용하시는데, 하나님이 죄와 사망의 속박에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새로운 대표가 누구시죠? 예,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야 했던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인류의 대표로 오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굳이 성령의 잉태를 통해서 동정녀에게서 태어나는 번거로움을 감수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대표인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처하게 된 죄와 사망이라는 이 결과를, 이 불행한 결과를 두 번째 대표인, 새로운 대표인 예수님, 예수님의 순종을 통해서 의와 생명으로, 생명의 결과로 바꾸려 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인류의 대표인 첫사람 아담의 죄와 불순종으로 말미암아서 모두 다 죄와 사망이라는 결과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와 사망의 결과에 처한 인간을 구원하시기에 어떻게 해요? 새로운 대표를 보내신 것이죠. 그래서 새로운 대표의 순종을 통해서 죄와 사망에 놓인 인류를 의와 생명으로 새롭게 결과를 바꾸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사 장에 기록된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은 단지 예수님 개인이 받으신 시험이 아니라 온 인류의 대표로서 받으신 시험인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죄와 사망의 속박 아래 놓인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보내신 새로운 대표인 이 예수님마저 이 시험에 불순종하고 실패한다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류는 죄와 사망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기에 이 예수님의 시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인류의 운명이 달린, 어떻게 보면 건곤일척의 승부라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누가복음 사 장으로 돌아와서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우리는 예수님이 광야에서 세 가지 시험만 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사십 일 내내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기록된 세 가지 시험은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마귀에게 받으신 시험의, 시험의 내용을, 시험의 성격과 내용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무엇이었습니까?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지금 예수님의 상태는 어떤 상태죠? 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아 매우 굶주리신 상태입니다. 매우 굶주린 상태에 있는 예수님에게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라는 이 마귀의 제안은 매우 합리적이고 설득력 있게 느껴집니다. 아니, 인류를 구원하러 온 새로운 대표가 이렇게 굶다가 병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얼른 먹고 기운 차려서 인류를 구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귀의 제안은 굉장히 그럴듯하고 또 위하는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보다 육체의 욕구를 앞세우라는 유혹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지니신 능력을 어디다 먼저 사용하라고 하신, 사용하라고 유혹하는 것이에요? 자신의 육체적 욕구를 채우는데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능력을 먼저 사용하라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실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해보라고 요구하는 것은 유혹이 아닙니다. 할 수 없으니까. 그렇죠? 실제로 예수님은 그럴 능력을 갖고 계셨죠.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으로도 나타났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을 먹이는 데는 그 능력을 사용하셨지만 자신의 욕구를 채우는 데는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사실 첫 번째 인류의 대표인 아담도 선악과를 먹는 것과 관련된 시험에서 실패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에서 먹는 것과 관련한 시험에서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실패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육체의 욕구를 채우는데 먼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능력을 사용하려는, 사용하라는 이 마귀의 유혹을 거절하면서 자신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말씀에 순종해서 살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떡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이 육체적인 욕구와 관련된 시험이었다면 두 번째 시험은 소유욕과 권력욕과 관련된 소유욕, 권력욕과 관련된 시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마귀는 예수님께 순식간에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보여주면서 자신에게 절하기만 하면, 자신을 경배하면 이 모든 권세와 영광을 주겠다고 유혹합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주겠다는 것도 큰 유혹이지만 더 큰 유혹은 절만 하면 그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손쉽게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이 유혹은 오늘 우리 시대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흥사단 투명사회운동본부에서 조사한 전국 초중고등학생 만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이천십오 년 청소년 정직, 정직지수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어, 아마 신문 기사나 방송 뉴스를 통해서 어, 이것과 관련된 내용을 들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오십육 퍼센트의 고교생이 십억이 생긴다면 죄를 짓고 일 년 정도 감옥에 가도 괜찮다고 응답했습니다. 무슨 말이죠? 고교생의 절반 이상이 십억만 벌 수 있다면 범죄를 저질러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청소년들이 왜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손쉽고 편하게 살고 싶은 것입니다. 범죄를 저지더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렇죠? 많은 돈을 벌어서 잠깐 감옥에 일 년 고생하고 나머지 평생을 편하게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비단 청소년들만의 생각뿐이겠습니까? 어른들은 안 그럴까요? 따지고 보면 청소년들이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든 책임은 우리 기성세대에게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귀는 예수님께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이 다 자신의 것이며 자신이 주겠다라고 하지만 사실 이 마귀의 말은 거짓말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이 자신의 것이 아닐 뿐더러, 마귀의 것이 아닐 뿐더러 마귀가 주는 세상의 권세와 영광은 순식간에 보여준 것처럼 순식간에 사라지고 말기 때문입니다.
손쉬운 성공과 즉각적인 영광에 대해서, 이 영광에 대한 마귀의 유혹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팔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세상의 영광을 제안하는 이 마귀의 유혹을 거절하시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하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가장 큰 영광이라고 선언하십니다. 마귀의 세 번째 시험은 과시욕과 또 지배욕과 관련된 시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모든 사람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렸는데 털끝 하나 다치지 않고 멋지게 착지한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우러러 보겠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귀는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까지 인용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말씀을 인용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왜곡해 이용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을 조종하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 하나님을 시험하고 조종하라는 마귀의 유혹을 단호히 거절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가 전적으로 신뢰하고 순종해야 할 뿐이라고 선언하십니다. 결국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하셨고 패배한 마귀는 예수님을 떠나지만 완전히 떠난 것이 아니라 잠시 동안만 떠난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마귀는 잠시 동안 떠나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 생애 내내 예수님에 대한 시험과 공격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마귀의 시험은 언제까지 계속됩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까지 계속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 절 말씀 보면 마귀가 광야에서 했던 말과 똑같은 말로 예수님을 시험하고 유혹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비록 십자가 아래에 있는 사람이 조롱하면서 하는 말이지만 이 말은 마귀의 말이죠. 그렇죠? 사 절과 누가복음 사 장 삼 절과 구 절에 나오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마귀의 목적은 한마디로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지 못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를 통한 대속이 하나님의 구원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보여주면서 십자가 없는 영광을 약속하고 제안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인류의 새로운 대표로 오신 예수님은 첫사람 아담과 이스라엘 백성이 실패한 그 지점에서 마귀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심으로써 마귀의 모든 시험을 이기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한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경배와 신뢰를 통해서 부활과 승리를 거두시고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믿는 우리로 하여금 의와 생명을 누릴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는 예수님께 돌을 떡으로 만드는 능력과 성전 꼭대기에서 무사히 뛰어내리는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명하라고 시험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엇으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명하셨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경배와 신뢰, 그리고 말씀에 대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명하셨습니다. 마귀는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됨을 증명하라고 시험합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가지고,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많이 오르고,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앞서가는 것으로 우리의 하나님 백성됨을 증명하라고 시험하지는 않습니까? 세상은 세상의 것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백성의 영광과 축복을 보이라고 시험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네가 하나님 믿는 학생이라면 믿지 않는 학생들보다 공부를 더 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네가 하나님 백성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됨을 증명해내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잘 사는 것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출세하는 것으로, 더 앞서가는 것으로 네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사랑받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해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세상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됨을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됨과 백성됨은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 대한 경배와 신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통해 증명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리고 가난한 상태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됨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광과 권세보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기는 것을 더 가치 있게 여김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됨을 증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을 시험하거나 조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충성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됨을 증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과 성공은 우리가 성공하고 높아져서 경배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마귀가 두 번째 시험에서 유혹한 것이 무엇이죠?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우리의 영광이며 우리의 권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는 것이 가장 크고 참된 영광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하는 가장 크고 참된 영광을 이 세상에 헛되고 거짓된 영광과 바꿔치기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가장 크고 참된 영광을 빼앗아서 세상에 헛되고 거짓된 영광을 약속하면서 우리에게서 참되고 가장 큰 영원한 그 영광을 빼앗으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에, 이십육 절의 말씀에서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죠? 지금 이 세상에서 부유하고 배부르고 웃는 것이 복이 아니라 그날 하나님 나라에서 웃고 배부르고 하나님의 인정과 상을 받는 것이 진정한 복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지금 여기서 웃는 것, 지금 여기서 배부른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그날이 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약속돼 있으며 이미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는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짓 영광이 아닌 가장 크고 참된 영광을, 가짜 행복이 아닌 진정한 행복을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첫 번째 대표인 아담은 불순종함으로 실패했지만 새로운 대표이신 예수님은 순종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의 대표이신 예수님은 시험을 받으시고 이기심으로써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셨을 뿐 아니라 우리로 시험에서 이기게 하십니다. 올 한 해 우리의 삶에도 크고 작은 마귀의 시험이 있을 것이지만 두려워하거나 불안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승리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시험에서 우리가 들어야 할 말은 마귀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기록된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듯이 우리도 기록된 말씀인 성경을 붙들어야 합니다. 얼마 전 페이스북을 보다가 한 구절이, 아주 인상 깊은 한 구절이 제 눈에 들어왔는데 그 한 구절은 성공보다 성경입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공보다 성경입니다. 성경이야말로 참된 성공이며 행복이고 영광입니다. 신행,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의 도움으로 세상의 성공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일상과 상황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충성으로 올 한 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면서 참 행복과 영광의 길, 참 하나님 백성의 길, 그리고 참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가정과 세대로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